가자.
이 아저씨가 잡는데 이제.
응. 아, 되지.
아,
아.
아, 아. 바퀴. 어디? 왜 그래요, 암수? 헤드가무. 암특패. 유리창. 과모.
딱 붙어주세요.
박성기.
안에 바다 없어요.
기믹 해야 돼. 헷갈리지 마세요. 헌수의 비담수.
암수.
미리네 감수증. 암특패 나옴. 안봐.
해야 돼요.
우리도.
아.
아.
아, 뭐야.
시간 조금 늦게 나옴.
올라와요?
가봐 안 떴어요.
레이저.
어, 메인 쳐줬어요, 저.
피치 오렌지 암수. 피치 오렌지 암수.
플랜 빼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괜찮아요. 여기, 여기.
네,
뛰고 있어요.
본 유리창.
여기.
기.
들어가요. <clears throat>
오고 있음. 예, 셋이.
셋이. 똥 갈린다잉.
어, 못 지웠다.
못 지웠다고? 와, 사람이 아니야.
어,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어, 씨발.
와, 시키지 마, 시키지 마.
산타 딱 빠져가지고. 미안합니다.
한번 타고 와요. <clears throat> 왜 그러냐, 한번 타고 와요. 미리 내갖고 있어요.
어.
일대.
<laughs>
힐링 식탁 암수. 낙사 조심, 여기서. 헤드 가문. 아, 뭐 번겠다.
아 더워.
이? 갈 거라 아무도 안 갈게요. 다시.
공감 일에.
이거 해야 돼. 매 피해야 돼.
일대만.
맞이하라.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일, 이.
일, eavan, 삼, 사. 현재 암수. 찬티 쓸 거예요.
결국 깔 거예요.
이린이한테. 성이 없는 중. 하고 안. 우리 수연 나와요.
소연 이제 들어가?
억까 조심, 다음 패턴.
공감비대.
어, 억까 빠, 한 걸로 빠졌다. <clears throat> 건슬 암수. 다음 억까 조심. 진실. 날 확률이 좀 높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파메 십일, 십이. 좀 나와요. 다음 패턴에 파메.
십일. 셀레 십일이에요.
십일, 십이.
이. 세가문. 또 안에. 파티 각. 각 있음.
소연만 들어가요. 실드만, 소연 실드만이에요.
혈로 암수. 이거 억까 좀 빨라요. 어, 이러면 <clears throat> 이걸로 빠지. 또 나올 수 있어요.
벤츠 지나가요.
벤츠 위험한 거 없고. 이실. 그 다음 억까 조심. 다시 이제 억까 안 나와요.
아, 안 돼.
헤드 갑니다.
해야 안 돼.
삼에 십일, 십일, 구. 좀 멀어요. 삼 가도 돼요. 곧 삼에
십일.
해야 안 돼.
십일, 십일 마감.
십일 수연 들어가요.
마감.
오케이, 삼 확인. 십일 깨진다. 십일 깨진다.
여기 봐.
십일, 십일, 구예요. 십일, 십일, 구로 깔았어요.
네, 확인. 알고 있어요.
몸에.
도매.
힐링 식단.
저예요? <clears throat>
내려줘, 내려줘.
헬토 타라 제발.
헤드 가면. 왜 그래요? 기. 필드만. 어디? 다음부터 억까 가능. 삼에는 오, 육, 칠, 칠. 조금 남아요. 헤드가 먼저.
똥, 아니,
이제 억까 조심해야 돼.
똥카다.
융카로 빠짐. 어글자 먼저 확인. 헌수앱이 남초. 어글자 도화가.
눈 아홉 시. 핑 위치 정확해요.
우리 각성기 감아놨어요.
우리 이타 각성기 가만히.
우리 일 타만 돼.
눈 아홉 시 그대로. 그 자리 그대로.
아홉 시. 이제 뭐 안 나오고. <clears throat> 잠깐만. 이제 억까 안 나옴.
야, 편지님 거 풀게요. 어?
미리네 감아놨어.
나이스.
그럼 치시나봐요?
아,
두 개 다 건슬이에요.
필드만.
유벤이에요, 유벤.
조심.
<clears throat>
오케이. 천미 갔어 우리. 천미 갔음 오버딜이에요 지금. 어, 오육칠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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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칠이래요.
오육칠칠. 이걸 하고 가네. 응.
오, 육, 칠 두 개.
꿈에 떨어짐. 또 갈 거예요. 응.
아, 이거 각성기를.
예정된 운명의 최후를. 헛된 희망을 쫓는
어우 느려.
핑 먼저. 핑 먼저.
<laughs> 몸 개귀엽네 저거. <laughs>
그쵸.
아홉 시 반시에 가요.
한 시, <clears throat> 한 시 반시계, 아홉 시 반시계.
음. 음.
열한 시는 바로 여섯 시로 달려줘요.
네. 일 파트 다 걸려.
나랑 피치 위로, 나머지 다 아래.
네.
조커님 아래로 와요.
한 시 무력.
한 시 우리가 옴, 한 시가 왔어요.
일곱 시 시계.
일곱 시
일곱 시가 카운터야.
얘가 무력 볼게요.
우리 무력, 우리 무력.
일 일곱 시 카운터래요. 네. 조커님이 카운터
한 시가 무력이에요.
조커님이 먼저 드세요.
이거
네.
먼저 먹음.
나와야 돼. 바드 열두 시, 건슬 여섯 시, 부커 아홉 시, 힐링맨 세 시에 가야 돼. 열두 시가 무력.
열두 시 우리가 감.
네.
세 시 갈게요.
세 시가 그거야.
열두 시 무력.
아,
열두 시
카운터.
확인했.
도착했어요.
그리고 이거 뭐야?
가운데 갈게요.
카운터.
우와. 조커님 내가 먹어야 돼.
네.
내가 먹어야 돼.
오케이.
바닥 감금 중. 카운터.
나가면 피치 오렌지 암수. 화면에는 오, 육, 칠, 칠인데 <clears throat> 가면 일칠육오 할게요.
저희 빨장 케어 안 해요.
<clears throat> 카운터. 헤드 조심.
빨장 케어 안 해요.
칠칠육오인데 노메 먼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곧 띵 아니면 억가. 억가. 여기 시정 있다. 미리 내가 중. 힐링 시타 암수.
몸에
노메.
정말 막
<clears throat>
멜론 소다.
갈게요.
확인.
<clears throat>
위로 올려줘요.
위로 올려줘요. 좋았어. 끼무력 곧함. 진실. 띵 아니면 작게 무력 나와요. 뭐지? 헤드 가면. 현재의 암수.
소라결
화면은 십이, 십이, 일일, 십이, 십이, 일일, 십이, 십이,
십이. 십이 끝.
일,
일.
십이에 밤에 떨어져요.
십이 갈게요.
미리 내가 맞출게 우리.
괜찮으신가? 이거 나와야 돼?
어휴.
만개 하나 깔아. 잡기.
앞에 잡기.
다음 억가 조심. 다음 억가 조심.
헤드 감고 있어요. 곧 억가 나옴. 이걸로 받았다. 위험하면 오른쪽으로.
위험하면 아홉 시 쪽 갈 거예요. 왼쪽.
아, 옆, 왼쪽으로 안 돼. 자리 고정.
왼쪽에 있어요. 내려와요.
자리 고정.
<clears throat> 왜 떴어요?
풍무 떴어. 벤츠 지나가다.
유벤, 유벤 봐야 돼. 억가 조심. 억가 조심. 한박으로 받아. 화면은 십일, 십일, 일, 일. 박. eavan.
십이. 십일 끝이야.
십일, 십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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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가야 돼.
뭐 안 함? 빨장.
빨장색.
나가야 돼. 삼 이후에 맞지 마세요. 기본포 다 지켜, 다 지켜. 시간 충분하. 기본포 중에 억가 조심.
네, 맞음.
억가.
억가야.
아, 옆구리.
옆구리 안전. 고정. 다 지켜, 다 지켜. 안 지켜, 뭐, 안 지켜, 그런 거 없어.
답.
이거 짤패콜 안 해도 돼요.
점지 카운터.
모여서 카운터, 모여서 카운터.
들어왔어요?
세 시.
애쉬.
셋이.
아, 나 이거 혼자네.
일로 암수. 바로 팜에, 아, 아직이다. 오오일일 할 거예요. 오오일일. 위험하면 오른쪽. 고요. 리는 감고 충무 떴어요.
용어 떴어요.
밤에 바드 없어요.
오오육육 변경. 오오육육. 피해야 돼.
빨장태 안 해.
얘도. 헤드 감고 있어.
오.
오, 오 마감.
오.
마까지오야.
육, 육.
잠깐.
아, 이거 칠 갈게요.
끝나고, 끝나고 해. 끝나고 풀어. 오케이.
어, 이거 일 겹치나? 안 겹쳤다. 다행이다.
안 겹쳐, 안 겹쳐.
안 그럼 저는 안 그래.
카운터. 일단 집중.
어차피 육 없어. 성구조.
아, 그러네.
리는 감고 있어. 이제 성부 눌러줘요.
육 한 번만 가라.
엉카,
카.
응가.
엉카. 여기, 여기.
왜 그래요, 암수? 먹을 먼저 파.
바드예요.
열한 시. 성이 가마.
이따 갈까 저희?
바로 노매승가 끝나고.
어디야?
열한 시. 바로 찍었어.
아, 나였나?
저예요, 저.
끝났어. 도매.
저예요.
일, 이.
일, 이 님.
다.
<clears throat>
위로 올려. 응. 아래로. 오면은 환세비까지 암수.
네. 바로 잡히면 할게요.
오버딜이랑 팔 장. 팔 장. 카운터 오른쪽 봤어요. 일, 이 맞고 있어.
그냥 같음. 낱낱 쓸 거고. 그래도 무리하지 마세요. 첫 번째만 반전 없음.
두려워하지 않겠어. 당신이 미안해.
보세요. 헷갈리지 마세요. 나가면 피치 오렌지 암수. 텔샷 먼저.
네.
텔샷 보고.
오고 쓸게.
헤드 감중. 카카라. 한 패턴하고 억가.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핑 먼저. 유벤.
어,
안에 바다 없어요.
박성이 감았어. 박성이 감았어. 억가 조심해. 억가. 다음 패턴 억가 조심해. 억가.
벨카 거의 시작이에요.
여기. <clears throat> 무리하지 마세요. 낙사 조심. 미리네 감고 있어.
어.
힐링 시타 감고. 마감살. <clears throat> 잡혔다.
잡힌 잡혔어.
잡혔다. 못부 조심해. 못부. 못부 조심해. 합기 무력.
머리 아래.
머리 아래로.
위아래야. 야 양옆이다.
위에 갈게, 위에 갈게.
내가 밟음. 바뀌어서.
내가 여
아, 오케이. 아, 이 새끼야.
갔나?
가동, 아, 갔네.
아, 자리 적으세요. 자리. 자체는 없으니까 삥 내면 안 되고. 말할 때 바로 가야 돼요. 밖에 보이니까. 끝나자마자 이거 나오자마자 편제의 암수. 우리 방문 한번 빨고 올릴게.
네.
바닥. 감았어. 지뢰 있어. 지뢰. 바닥만 잘 봐요. 바닥.
나왔다.
나왔어. 가야 돼.
나왔어.
한시 두 개요. 한시 세 개요.
네.
한시 확인. 한시 보고 있어요.
봤어, 봤어. 뒤에 거 내가 칠게.
오른쪽 거 내가 침.
네. 뒤에 거 제가
빨매
혼자 찍기.
볼게요.
가요, 빨매 가요, 빨매 가요.
아예 콜 콜 좀만 줄여주세요, 이거.
시정 생각, 시정 생각. 어, 일곱 줄 때 콜하지 말고. 빨매 간다고 말하지 마세요. 에반 암수.
깨지라.
이지랄.
개지랄.
가만놨어. 괜찮아.
자리 가야 돼. 자리 가야 돼.
어디야?
아까 옆구리 돌아요.
먼저, 먼저.
아홉 시로 봐요. 아홉 시.
무조건 나온다.
나왔어.
십일 두 개.
일 확인. 내가 감. 오른 나온 거 내가 치. 어. 자 빨매. 아직 하기 전까지 딜금지. 평타도 금지. 그래서 들고 <clears throat> 서열로 암수. 피치 오렌지 확인.
이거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올리자 올리자. 일로 일로. 열한 시까지. 다음 특패 나올 수 있음. 해봐야 돼.
됐어요.
개지랄.
미친년.
다리 가야 돼. 다리 가야 돼.
아, 나왔어.
어쩔 수 없다.
아씨 두 개.
잘.
네, 같이 볼게요. 제가 볼게요.
어 빨매.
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스킬 쓰지 마요.
죽었은 거야. <clears throat> 일 해야 돼, 우리. 뛰네 감수. 뒤. 다음 조심. 이거 다음 조심. 이거 다음 티피 안 나오면 자리. 이거 다음 이거 끝나고 자리. 미리 내가 볼게. 아, 안으로 안으로. 자리 가야 돼.
나왔어.
나왔어.
맞다.
한시 확인. 오른쪽 내가 할게.
한시 세 개.
오른쪽 한시 오른쪽 거 내가 침.
아 뒤에 거 제가 볼게요 그럼. 뒤에 거 내가 볼게.
바닥 봐야 돼. 바닥 봐야 돼. 지뢰 있어 우리. 하나 먹고 벽 봐. 하나 막 하나 먹고. 포창 확인. 포창 봐야 돼. 억가 조심. 억가 조심. 한시 먼저. 일 안 해도 돼요. 안전하게. 하나 떨어진다. 딜 하지 마요. 빨장. 벤트 있어.
이번 제가 먹었어요.
벤트. 다음 억가 조심. 다음 억가 조심.
억가.
원도넛, 원도넛.
모두 힘을 내세요.
떴나?
우리
수고요.
나이스.
이거 이거 마비 안 씹혀요? <clears throat> 직성 쓸게. 우리 파팅 씹혀.
나이스.
어? 나, 나 오달.
뭐야. 살려줄 사람.
살려줄 사람, 살려줄 사람.
성공해줘야 돼.
홍구점.
했어.
깼어 깼어.
나이스.
홍구점.
고생고생하셨습니다.
어, 마지막에 왜 이렇게 쫄리?
와, 도파민.
어, 해달님 감사합니다.
아, 힐링스타.